어휴, 직장 생활하다 보면 별의별 일 다 겪죠? 오늘은 그 중에서도 하급자가 선 넘을 때, 아주 그냥 예의 없게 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흥미 유발 BGM 집중. 화면 전환. 2025년. 꼰대력 풀 파워로 들이받는 MZ세대, 무시한다고 삐지는 586 부장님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큼큼, 암튼. 직장 내 관계 갑질은 상상 이상으로 다양합니다. 칼퇴근은 기본, 회식 불참은 당연. 상사 말은 BGM인가요? 웃음. 자, 이럴 때 감정적으로 너 몇 살이야? 이러면 손사래 안 됩니다. 침착하게 3단계 대처법 갑니다. 1단계 정확하게 말하기. 김대리, 지금 제 말 무시하는 건가요? 팀 회의에서 그런 태도는 곤란합니다. 단호하지만 감정은 빼고 팩트만 전달하는 거죠. 2단계 객관적인 증거 수집. 무례한 카톡, 메일, 발언 캡처, 녹음 싹 다 모아두세요. 나중에 신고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. 증거는 배신하지 않아요. 찡긋. 3단계 공식적인 절차 활용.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면 인사팀 고. 고충 처리. 고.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. 회사에 다 말해. 나 힘들어. 단호. 화면 전환 잠깐. 여기서 중요한 건 예방입니다. 서로 존중하는 문화를 만드는 거죠. 신입 교육 때 예절 교육 빡세게 강조. 팀회의 자주 해서 소통 쫙쫙. 공정한 평가 시스템으로 불만 제로. 상호 존중만이 답입니다. 아시겠어요? 미소. 경고. 5인 미만 사업장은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적용 안 된다고요? 억울하면 더 큰 회사로 이직하세요. 농담. 자, 오늘 내용 정리. 하급자 예절 문제 참지 말고 스마트하게 대처하세요. 그럼 오늘도 칼퇴근. 엄지척.